짠! 벌써 때가 왔습니다. 짐 싸는 시간. 그 드레스 코드가 silver and white잖아요? <laughs> 마련한 실버 쿠로미. 그리고 실버 짐색을 마련했습니다. 아니, 짐색 종류가 엄청 많아가지고 고민했는데 뭐 그냥 하루 재밌게 놀고 오는 목적으로 샀고요. 안에 이렇게 안주머니가 따로 있길래 편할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. 여기다 이렇게 키링을 달려고 하는데 저희 언니도 이 실버 가방을 샀습니다. 오로지 이 콘서트를 <laughs> 위해서. 평소에는 거의 안 쓸 것 같은 가방이긴 하거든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그 실버 뜬 날에 샀던 집게거든요. 이거는 예전에 샀던 거고, 이거는 마침 그날 갔는데 딱 이런 걸 팔아서 아, 이거 너무 실버 드레스 코드랑 딱인데? 라는 생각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근데 머리 하니까 진짜 화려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두 개는 할지 말지 고민이 됩니다. 가방 꾸미기를 좀 먼저 해보려고 하는데 사서 아직 한 번도 안 쓴 저의 이걸 달지 이걸 달지. 오, 색깔이 엄청 너무 노랗다. 이번에 갔다 오면 진짜 진짜 빨아야겠어요. 진짜로. 이게 진짜 좋구나. 에빗이랑 저번에 만들었던 키링. 저번에 짐을 뒤지다가 이런 걸 발견했어요. 옛날에 사놓고 진짜 진짜 그냥 넣어놓고 한 번도 안 쓴 것 같아요. 봐봐요. 이것도 꽂혀있거든요. 불이 나온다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래서 이번에 이걸 이렇게 달고 갈까? 이 키링의 장점은 나침봉이 돌아간다는 거예요. 돌아가는 옛날 나침봉을 그리워하면서. 아, 원래 몇 개 더 달려고 했거든요? 못 달겠는데? 이런 거. 이건 색깔이 너무 안 맞는다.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짐을 싸보겠습니다. 먼저 제일 중요한 응원봉. 저 아직도 이렇게 박스에 그냥 그대로 보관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보관해야 잘 보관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아, 중요한 거, 중요한 거. 저번에 사녹 갔다가 이게 뚝 끊어져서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옛날 나침봉, 이제는 깨져서 돌아가지 않는 저의 나침봉이 달려있는 이거를 갈아 끼워줄게요. 나침봉 들고 있을 때 이거를 손목에 끼우고 있으니까 여기가 뚝 끊어지니까 이게 바닥으로 쾅 떨어졌거든요. 이거는 이거밖에 안 적혀져 있구나. 그래도 혹시 스탠딩에서 손목에 이거 걸고 있다가 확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가시는 분들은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이번 짐 싸기의 목표가 있는데요. 더위를 조심하자. 그러니까 무조건 가볍고 복잡하지 않게 짐을 싸는 게 목표입니다. 다들 이것도 같이 끼우시던데? 어떻게 끼우는 거야? 한 번 묶는 게 아닌가요? 그냥 한 번만 끼워갖고 다니는 건가?
고민이 되네. 더워서 이거는 그냥 빼고 가는 게 좋을 수도 있겠어요. 그리고 응원봉이 나왔으니까 응원봉 필수템 소켓이랑 건전지입니다. 항상 준비물 올리면 제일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것 같은데 MM 밀리미터라는 데에서 보내주셨던 거거든요. 근데 너무 유용하고 소켓을 못 끼워가지고 다니잖아요. 근데 딱 이렇게 소켓이랑 건전지 3개 딱 들어가는 통이어서 좋고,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건전지 잔량을 알 수 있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거 챙겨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이걸 보통 여기 이런 데다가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. 넣으면 너무 편하고 이것만 따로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편해서 이번에 또 이걸 받을 거라서 좀 고민이긴 해요. 어차피 받을 거 따로 가져가지 말까 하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신분증, 신분증이랑 기타 용품들 이렇게 넣었고 스테이 카드 챙겼고, 근데 제가 다이소에서 이거를 사왔는데 이번에 더워서 진짜 정신이 없을 것 같고 짐도 줄여야 되니까 차라리 신분증이랑 사비 카드 이런 것만 이런 데 넣어가지고 걸어놓을까? 그 스테이존 가고 입장하고 이럴 때 필요하잖아요. 지갑도 안 가져가고 짐을 최대한 줄이는 게 목표거든요. 그리고 보조 배터리. 귀엽죠? 귀여운 리노의 사랑해가 담긴 보조 배터리를 챙깁니다. 그리고 이어폰도 무거우니까 줄 이어폰으로 가져갈 거예요. 차에서 노래를 꼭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어폰은 필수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인형도 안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? 그리고 더위를 위한 아이템들. 저는 일단 스탠딩은 안 가거든요. 키가 너무 작아서 스탠딩을 갈 수가 없어요. 그렇지만 너무 더울 게 뻔하기 때문에 이런 쿨패치 같은 거는 생각보다 효과가 별로 없어서 하나씩만 가져갈까 고민이고요. 이런 파우더 시트 가서 땀 흘리고 닦으려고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제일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다이소에서 이런 것도 샀거든요. 근데 너무 크고 무거워서 오히려 이건 짐이 될 것 같아서 아예 안 가져가려고요. 그리고 파우더 시트랑 별개로 물티슈랑 이렇게 챙겨가려고 합니다. 선풍기랑 양우산 보니까 그래도 처서가 지나니까 엄청 더울 것 같진 않은데 또 안 덥진 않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꼭 선풍기는 필수로 챙길 거고, 양우산 이건 진짜 진짜 안 챙기면 안 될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이번 콘서트 필수품이 이거예요. 체조가 정말 정말 땡볕밖에 없기 때문에 줄을 기다리거나 돌아다닐 때 양산이 필수입니다. 그리고 항상 가지고 가는 장바구니도 챙길 거고요. 이번엔 진짜로 짐을 줄여가지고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일단 포카 몇 개랑, 그리고 슬리브를 꼭 챙겨가야 그 스테이존에서 포카를 받아가지고 바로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슬리브 넣을 수 있는 이런 틴 케이스 하나 가지고 갑니다. 근데 이번에도 나눔을 들고 갑니다. 짠, 이번에도 나눔이에요. 와, 귀엽다. 완전 잘 나왔는데? 귀엽죠? 아, 리노도 잘 나왔다.
짠! 용복이 이렇게 3개 나눔하려고 준비했습니다. 생각보다 세로가 조금 긴 느낌이긴 한데 3개 아주 잘 나왔어요. 이거는 그 용복천사님 낙심하지 마세요. 잘 될 겁니다. 그 현진이가 말했던 그 문구에서 가지고 왔고, 이거는 현진이가 너무 족제비 같아서 클로버와 함께 행운의 족제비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자연사를 위한 리노. 500장씩 주문해가지고 그 제가 24, 25일에 200장씩 나눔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공지는 트위터에 올릴 테니까 그걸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우리 모두 콘서트에서 봅시다. 다들 더위에 지지 않게 화이팅 하자고요. 짜잔! 이번 실버 화이트 맞춰가지고 네일을 했는데 손톱을 길 수가 없어서 그냥 짧은 대로 대충 했거든요. 나눔용 포장을 해봅시다. 이거랑 이거 너무 귀엽죠? 이거 젤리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여름이라 위생을 위한 손소독 젤. 그 항상 무인 나눔 하면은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받아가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구독자분들 드리고 싶은데 못 받아갔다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. 그런 경우에 저한테 DM을 주시면 제가 따로 이렇게 포장해서 가지고 가는 여유 분량도 꽤 많기 때문에 꼭 연락을 해주세요. 짠!